안녕하세요, 란쟁이티비입니다. 오늘은 어, 하우스 난실에 와서 난초 소독 좀 하고 어, 며칠 전에 산채품 올렸던 품종들 소독하고 이렇게 어, 내일 택배, 우체국 택배로 보내기 위해서 작업을 했습니다. 어, 이번에 어머님하고 어, 또 의령이죠. 의령 대의면하고 화정면을 갔다 왔는데, 아, 산행하면서 이제 많이 쏘였어요. 많이 쐐기 같은 거에 쏘여가지고 손도 이렇게 좀 많이 부었고요. 그 다음에 뭐 다리도 다치고 지금 눈, 눈도 하나 쏘였는데 눈이 많이 부어가지고 <laughs> 한쪽 눈이 잘 떠지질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집에서 푹 쉬었고요. 어, 요 앞에 있는 개체는 어, 제가 자 하나씩 보겠습니다. 이거는 삼반 밭자리에서 채란한 품종이에요. 별건 없습니다. 별건 없는데 이렇게 보시면 저는 좀 다른 생각을 갖고 있고요. 어, 제가 이제 단엽종이나 단엽들을 한 촉, 두 촉짜리를 한 정리를 하다 보면 요거는 죽근 형식으로 나와 있죠. 이 벌브가 하나 썩었습니다. 썩어서 힘들었기 때문에 이게 죽근으로 옆으로, 옆으로 올려가지고 이렇게 콩벌브에서 이렇게 신화가 하나 이렇게 올렸어요. 그 지금 보면은 콩벌브기 때문에, 근데 단엽이나 단엽종들을 보면은 꽃을 못 미는 이유가 어, 벌브가 작습니다. 예, 벌브는 작고 잎하고 보통 잎하고 어, 이제 뿌리만 그 낼 수 있기 때문에 어, 가능성을 보고 제가 채란을 했고요. 요런 개체는 어, 신화를 받아내고 그 다음에 사이즈를 좀 키우기 위해서는 어, 반음지에서 어, 햇볕 일조량을 조금 조절을 해주고 하다 보면 어, 이제는 조금 키가 좀 자랍니다. 어, 요 자리, 요 개체는 지금 제가 보면은 센치는 지금 삼 센티미터 정도 돼요. 삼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이렇게 어, 뭐 나사지는 아닙니다. 근데 산반성이 있는 개체들은 이게 산반밭에 차려놨기 때문에 어, 이 라사지처럼 이렇게 표현이 되는 것들이 많이 간혹 많이 나옵니다. 산반들은. 그래서 요게 이제 조금 변을 발전하면 어, 산반 단엽변으로 돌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했고요. 예, 그래서 채란을 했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지금 멧돼지들이 다 이제 생강근들을 너무 좋아하기 때문에 멧돼지들이 다 후벼놓고, 그래서 제가 조금 채란을 해온 몇 개 개체를 채란을 해왔고요. 요거는 요렇게 요 개체 두 개랑 이거는 같은 생강에서 나온 거고요. 자, 확대를 안 해볼게요. 확대를 안 하고 지금 뿌리는 이렇게 보시면 보시다시피 닭발 뿌리는 아닙니다. 예, 닭발 뿌리는 아니고요. 벌브가 동그랗고 벌브가 작, 어, 좀 그 알이 차 있는 형태로 남아 있고요. 그 다음에 생강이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원래 뿌리가 두 가닥이었는데 뿌리가 이쪽 한, 하나가 녹았어요. 그래서 제가 정리를 했고요. 어, 지금 잎장 길이가 지금 한 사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그리고 이제 보시면 라사지가 표현이 될지는 모르겠지만 조금 확대 좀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라사지로 잔나사지죠. 예, 잔나사지가 이렇게 표현이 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 끝이 가, 갑자기 이렇게 쪽 가위로 잘린 것처럼 이 끝 모양이 꼭 단엽성 변을 모, 모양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보시면 지금 햇빛이라 표현이 잘 안 되는데 산반이 걸려있는 산반성인 남아있는 그런 단엽성 변이고요. 위에서 이렇게 영상을 찍으면 예, 좀 무늬가 들어있는 듯한 변이 상당히 좋은 단엽성 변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원래 단엽변들은 닭발뿌리로 이렇게 나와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우선은 닭발뿌리로 나와야 되는데 지금 이렇게 보시면 어, 세력이 어느 정도 붙어 있기 때문에 자마가 이렇게 자마가 이렇게 두 개나 이렇게 달려 있어요. 왼쪽 밑에 하고 바로 옆에 자마가 달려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어, 성장이 다 된, 예, 그런 개체로 보여지고요. 어, 지금 작년에, 올해죠, 작년이죠. 작년 여름에부터 너무 가물었기 때문에 어, 뿌리 자체가 물을 찾아서 조금 이동을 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그래서 어, 뿌리가 좀 길어진 경향이 좀 있는 것 같고요. 이 한쪽 이제 이쪽에 정리된 부분은 좀 짧게 그렇게 형성이 되어 있었었는데 이쪽이 어, 이 난초도 그 생명을 유지해야 되기 때문에 어, 물을 찾아 그 뿌리가 좀 길어졌던 것 같습니다. 어, 변은 상당히 좋은 단엽성 변입니다. 확실한 뭐 단엽종이나 이런 건 아니지만 어, 자마가 붙어 있기 때문에 조금 기대가 되는 그런 개체고요. 어, 그리고 저쪽 그 자리에서 두, 어, 하나는 서반성을 띠는, 어, 서성을 띠는 잎에 산반이 깔려 있는 서산반 개체의 난초가 있었고요. 단엽변이었고요. 어, 일엽이 오가서 잘 붙어 있었습니다. 근데 어, 요거는 제가 채란을 해온 이유는 그거를 이제 산채를 하면서 이게 같이 딸려서 떨어졌습니다. 지금은 작은데, 자, 이렇게 보시면 지금은 작습니다. 예, 아주 작아요. 그리고 뿌리도 이렇게 짧게 이렇게 나오고 있고요.
원래 어, 난초는 처음에 생강 시작할 때는 뿌리부터 내밀고 그 다음에 잎을 어, 형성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생강에서는. 그리고 이제 생강이 이제 신화를 받을 때는 잎부터 내리고, 예, 뿌리를 예, 나중에 예, 내리는 걸로 저는 그렇게 알고 있고요. 그래서 이제 지금 보면은 뿌리 한 가닥이지만 짧게 이렇게 형성을 하고 있는데, 어, 같은 어, 생강에서 슈팅해서 나온 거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이거 그냥 멧돼지가 다 파헤치는 자리이기 때문에 제가 좀 모셨습니다. 그리고 이것도 보시면 이것도 같이 붙여 있었는데요. 어, 붙여 있었던 부분이고 뿌리도 짧게 지금 이렇게 내려지고 있습니다. 뿌리가 짧게 내려지고 있고, 저 같은 경우는 단엽변이나 입변 같은 경우를 어, 확인할 때 어, 타겹보다는 처음에 시작하는 잎입니다. 타, 이 이후, 이 위로 나중에 타겹이 생길 것 같고요. 처음에 시작하는 잎이 어, 오가서 붙어 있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좀 넓어야 됩니다. 넓고 짧게. 어, 그런 그 관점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것도 충분히 좋은 개체로 갈 수 있는 같은 생강이라서 이렇게 좀, 어, 무늬는 없지만 이렇게 지금 모양을 갖추고 있어요. 이렇게 요거는 단엽으로 보여집니다. 이렇게, 음, 그 자리에서 몇 개가 이렇게 같이 나왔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그 옆에 산반 그 멧돼지가 어, 다 파, 파헤친 그 자리입니다. 그 자리인데 지금 이렇게 보면은 이것도 뿌리는 한 가닥 내려져 있고, 그 다음에 이쪽으로는 생강입니다. 이건 생강이죠. 생강이고, 그 다음에 뿌리는 한 가닥 이렇게 내려져 있습니다. 내려져 있는데 어, 여기서부터 보면은 단엽으로 보기는 아직 어렵습니다. 이거는 어, 모양을 잘 갖추고 잎이 괜찮아서 제가 채란을 했습니다. 채란을 했는데 어, 요거는 산반일 가능성이 많습니다. 자, 이렇게, 아이고, 제가 너무 작다 보니까 이게 손으로 해서 만지기가 좀 어려운데요. 자, 네, 산반일 가능성이 많은 이유는 이렇게 보시면 배골이 좀 비어 있어요. 이쪽 라인에. 그리고 산반은 이 끝으로만 산반이 남질 않고요. 이 사이드 옆으로도 어, 산반이 어, 걸려 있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그래서 사이드로 걸려서 그 산반이 내 산반 쪽, 어, 이렇게 보이시죠? 보이시나요? 저쪽에. 그러면서 음, 배골이 비어 있으면서 그 옆으로 실선들이 어, 이렇게 많이 뭉쳐 있습니다.
어, 그 산반을 보실 때는 어, 저 같은 경우는 산반을 무지 산반을 하루에 하, 하루에 한 시간씩 어, 난초를 그 산행지에서 좋은 개체를 어, 채란을 한다면은 산반 무지입을 많이 봤습니다. 산반 무지입을 많이 보고 어떤 형태로 산반들이 나오는지 그렇게 확인을 했기 때문에 연습을 많이 했어요. 연습을 많이 하다 보니까 어, 산반 무집이 나오는 생강들은 어, 산반이 좀 좋은 개체의 산반이 나오지 않을까. 그리고 이제 햇볕이 많이 드는 자리는 일조량하고 산반하고는 좀 차이가 많이 나요. 어, 이렇게 확대를 해보면 좀, 좀 변도 괜찮고 좋아 보이죠. 어, 햇빛이 일조량을 일부러 어, 좋은 산반들을 어, 일, 햇빛이 좋은 일조량이 잘 드는 자리에 제가 일부러 노출을 시켜본 보면서 배양을 해보는 개체도 있고요. 그러다 보면은 산반은 음, 소멸이 되면서 산반도 햇볕이 너무 강하게 되면 어, 잎 끝으로 몰리게 되면 그 잎이 타 들어가는 현상이 있어요. 그래서 그 녹을 자체적으로 띄우기 때문에 어, 희끗희끗하게 희끗희끗하게 그 거치 쪽으로 어, 좀 하얗게 사자반 비슷하게 남는 경우가 좀 많이 있습니다. 햇빛이 잘 받는 자리라면. 근데 이것도 멧돼지가 파서 땅에다 묻어 놓은 거죠. 그래서 제가 어, 뿌리는 상태는 그렇게 좋지는 않습니다. 제가 이거를 음, 저희 어머님이 이게 그 다시 묻어주시는 거를 엄마 저 주세요 하고 제가 한번 확인할게 했습니다. 예, 확인할게 하고선 어, 제가 유심히 봤어요. 유심히 봤는데 이렇게 산반은 이렇게 가쪽에 지금 밀려 있죠. 이게 연미져 가지고 이렇게 찢어진 것처럼 생겼습니다. 어, 요런 개체들은 예, 꽃이 핀다고 해도 좋은 개체의 화형이 좋은 개체의 꽃은 기대는 하진 않습니다. 저는 그런 개체는 네, 긁혀 있죠. 어, 기스가 아닙니다. 기스가. 요거는 산반이에요. 산반. 그래서 지금 뿌리는 그게 잘 내려져 있는지 모르겠는데요. 어, 여기도 보면은 어, 반성처럼 이렇게 기부 쪽부터 이렇게 조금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 끝으로는 어, 자체적으로 녹을 띄웠어요. 녹을 띄워서 이 사이드로 살짝씩 살짝씩 보입니다. 근데 여기 어, 이제 이런 산반들을 확인할 때는 자, 이렇게 한번 보겠습니다. 햇볕을 등지고 봐야 됩니다.
햇볕을 등지고 보면은 이렇게 볼까요? 예, 산반 중투식으로 반성호가 밑에 많이 깔려 있죠. 기부 쪽으로. 그런 식으로. 이 끝으로는 이렇게 보시면 이 끝으로는 와, 표현이 안 돼요. 표현이 안 되는 거는 녹을 띄운 거예요. 녹을. 자체적으로 녹을 띄웁니다. 타기 싫어서 난초들이. 그래서 요거는 음 제가 좋은 산반 반성호죠. 이거는 여기 속립장에는 호줄처럼 이렇게 어, 연미져서 이렇게 찢어진 듯한 이런 개체가 있지만 이쪽 가쪽으로 이렇게 많이 그 밑에 잎에도 보면은 어, 산반이 잘 긁혀 있어요. 이렇게. 그래서 요, 요런 개체들이 오히려 잎 끝으로 몰리는 산반도 물론 좋지만요, 이런 개체들이 어, 발전을 하게 되면은 음, 호나 어, 반성호, 이런 반성호에서 호나 중투로 나올 확률이 좀 있습니다. 산반 중투로. 음, 제가 생각하기에는 요거는 산반 중투로 가지 않을까, 그 이미 벌써 산반 중투이지 않을까 그 생각을 해봐요. 근데 녹, 햇빛을 많이 받았기 때문에 녹을 띄운 거라서 변도 상당히 마무리가 괜찮아요. 어, 변도 괜찮고, 어, 요렇게 지금 입변으로 보이죠. 입변. 입변에 이렇게 인중이 표현이 잘 되고요. 어, 잎은 까랑까랑하고요. 이쪽 배골 쪽으로 옆에 오른쪽으로 하나가 실선이 하나 더 보이는 것처럼 보이시죠. 어, 요거는 산반 중투로 어, 발전해서 내년 신, 다음 신화는 어, 좀 중투에 가까운 산반 중투로 어, 이런 개체를 햇볕을 조금 일조량을 조절해주면 어, 중투로 나오지 않을까, 예, 그런 생각, 산반 중투로 나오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오늘 말씀, 요거는 판매 영상은 아니에요. 판매 영상은 아니고 보시고 만약에 구매 의사가 있으신 분들은 제가 또 판매도 할 수도 있습니다. 할 수도 있는데요. 어, 굳이 제가 영상 이번에 영상 올려서 판매 영상 올리지는 않고요. 이번 같은 경우는. 근데 구매 의사가 있으신 분들은 어, 전화 주셔도 돼요. 전화 주셔도 되고, 어, 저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음, 거기에서 이제 한 두 번, 세 번, 작년에도 좀 많이 했는데 산반 개체들을 많이 했습니다. 많이 했고, 어, 이렇게 가쪽으로 몰려, 몰려 있는, 예, 그런 개체들, 어, 그런 개체들을 산행하실 때, 어, 꿀팁입니다. 꿀팁. 어, 이렇게 뒷면에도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무늬가 조금 들어간 것처럼 이렇게 보여요. 뒷면에도. 어, 산행하시다 보면은 음, 산반 개체는 햇빛을 등지고 보시면, 예, 반성호나 이런 게 또 잘 보일 수도 있고요. 어, 잎 끝으로 무지, 어, 잎 끝으로 산반 개체들이 어, 연미지거나 바늘코처럼, 바늘코처럼 연미가 져 있거나요. 아니면 어, 거치가 어, 표현이 안 되더라도 거치가 끝으로 몰려있는 무지잎들이 있고, 그 다음에 가위로 자른 듯, 잘, 자른 듯한 그런 데다가 이제 만약에 거치가 몰려 있다면 그 주변의 생강들은 어, 좀 햇빛이 잘 드는 쪽보다는 어, 반그늘이 들어오는 자리, 떡잎을 잘 확인해 보시면 산반 개체를 많이 볼 수가, 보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저 같은 경우는. 그래서 제가 산반을 찾는, 예, 생강에서 산반을 찾는 법을 한번 저만의 그 방법인데 이게 맞을 수도 있고요, 안 맞을 수도 있습니다. 네, 산반은 햇볕에 노출이 많이 되면 자체적으로 녹을 떼어오기 때문에 어, 그거를 한번 말씀드려보고 싶었고요. 어, 저는 이런 개체도 좋아요. <laughs> 이런 개체도 음, 발전 가능성이 상당, 음, 상당히 있습니다. 상당히 있고, 어, 다음에는 두화변, 제가 원하는 그 입변, 저는 입변을 두화변을 많이 좋아하는데, 어, 두화변에 대해서 한번 명명품이랑 그 다음에 제가 기르고 있는 두화변을 한번 비교를 하면서 어, 한번 영상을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두화변에서 두화가 나올 확률은 정말 극히 드물고요. 두화를, 어, 정말 두화변에서는 나오기 어렵다고 보고요. 어, 산행을 하면서 두화를 직접 산에서 <laughs> 보고 채란을 하고, 어, 그게 훨씬 더 빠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저 입장에서도 그만큼 두화가 나오기 좀 어려워요, 두화변에서. 그런데 이제 그 두화변, 저는 두화변 자체에서도 어, 이 변의 모양을 갖춰지는, 두화변을 갖춰지고 있는 그것만으로도 어, 다음 신화를 기대하면서 이렇게 나오는 그런 마음으로도 어, 충분히 두화변 같은 경우는 꽃을 기대 안 해, 안, 꽃이 나오면 더 좋고요. 예, 그렇게 지금 산행하면서 어, 배양도 해보고 있고요. 아, 두화변에서는 정말 좋은 어, 꽃을 보기 전까지는, 예, 제가 이제 저기를 그냥 배양만 해보고 있습니다. 배양만 해보고 있고, 오늘은 산반하고 산반 단엽성변 이거에 대해서 영상을 담았고요. 어, 산행하시면 어, 제가 오늘 정보, 드린 정보가 어, 산행하시는 구, 어, 산체인 분들한테는 조금이라도, 예, 도움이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어, 지금까지 란쟁이티비였고요. 예, 구독과 좋아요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